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시즌 패스 최종 보상 멘티스 X입니다. 자, 뭐 이렇게 하나씩 받고 있는데 요거 이제 다 뽑으시려면은 캐시 현질로 한 30만원 정도 질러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멘티스까지 한번 받아봤습니다. 자, 멘티스X 한번 능력치를 보시면은 부스트 칸이 잠금이 되어 있어요. 예, 잠금이 되어 있다는 거는 부스터가 시간이 짧다는 거죠. 예, 840으로 되어 있는데, 뭐 다른 카트바디, 뭐 기본 스피드 카트바디 보시면은 뭐 부스터 시간이 최소 1000은 넘어가요. 뭐 기본 파츠 뭐 부스터 1짜리를 달아도 부스터 시간이 1000이 넘어가는데 요거는 840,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잠금이 되었다 해도 굳이 단점까지는 안 꼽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냥 그 골습을 뭐 바이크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예, 부스터 짧다고 해서 뭐 그렇게 단점까지는 안 느껴질 것 같아요. 3칸이라서. 자, 가장 기본적인 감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0 중반. 130 중반인데? 네, 130 초반도 뜨긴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다 130 중반 정도 나오죠? 감속 이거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가 밑에 살짝 떴죠? 요런 거는 저 멀티에서 몸싸움하다 보면은 예, 잘 뒤집어지거나 좀 갓김이 조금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드립감이 괜찮다. 근데 그 멘티스 9의 그 드립감이 아닌데? 약간 다른데 뭔가? 자, 접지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천막 끌기 한번 해볼게요. 안됩니다. 천막 끌기 안돼요. 기본적인 접지력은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천막 끌기는 안되지만 뭐 기본적인 접지력은 좋습니다. 아주. 여기서도 괜찮습니다.
와, 좋다. 아주 좋습니다. 자, 최고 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305 잠깐 찍혔던 것 같아요. 일단은 유니크, 네, 엔진 4짜리 달게요 그냥. 착! 네, 가속력 1062. 와, 32초 3. 야, 씨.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딱 한 두 판인가 세 판 했는데. 아.
아하! 뭐 기본 파츠 가지고 45초 4. 와, 이거 애프터 3칸이 정말 유리한 트랙 올림포스 하늘의 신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좋아, 부스터 3칸 좋아. 든든하잖아 아주. 크으, 지렸다. 와, 좋다 좋아. 든든하다 든든해. 와, 봐봐, 이거 부스터 3칸 얼마나 든든해. 이게 바이크보다 감속도 훨씬 좋기 때문에 이런 트랙에서 이제 멘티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바이크보다. 아, 더 좋겠지 솔직히. 와, 와우! 봐봐, 따라올 수가 없지. 이런 카트가 뭐야? 크로노스 지금 못 따라와요 이제. 못 따라오지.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멘티스X 한번 타봤는데, 제가 볼 때는 일단 멀티에서, 예, 타임어택은 모르겠는데 멀티에서는 크로노스 그냥 압살합니다. 왜냐? 부스터가 3칸이기 때문에. 감속이 뭐 120 중반에다가 부스터가 3칸을 나왔다. 그래도 사기인데 부스터 3칸에다가 감속이 130 중반입니다. 이거 그냥 크로노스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laughs> 자, 요거 이제 시즌 패스로 30만원에 팔고 있는데, 솔직히 이제 뭐 그랑프리 2000점만 찍어도 무제한을 줍니다. 예, 다들 그냥 그랑프리로 그냥 얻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더 빨리 얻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뭐 여기 상점에 파시는 시즌 패스, 이미 사버려가지고 없는데, 시즌 패스를 구매하셔가지고 뭐 간단히 퀘스트를 뭐 깨시다 보면, 예, 금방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 다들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